짝꿍아, 오늘은 겨울철 보양식 생굴로 영양만점 굴솥밥을 만들어 볼 거야.
다른 반찬 없이 김에만 싸먹어도 정말 맛있잖아?
먼저 삼십 분 정도 불려둔 쌀 위에 다시마, 썰은 무, 콩나물을 올려주고 물, 간장을 넣고 뚜껑을 덮어줘. 이제 센 불에서 오 분, 약불에서 십 분 끓여주는 사이 세척된 굴에 참기름을 넣고 버물려두고 양념장은 간장, 멸치액젓, 매실청, 다진 마늘, 설탕, 고춧가루, 참기름, 통깨, 쪽파를 넣어서 만들어주면 맛있는 비법 양념장 완성! 굴은 빨리 익기 때문에 탱글함을 살리기 위해 밥이 다 되어 갈 때쯤 넣어줘. 오 분 정도 약불로 계속 끓여주다가 불을 끄고 삼 분 이상 뜸들여주고 다 익은 굴밥 위에 쪽파, 홍고추까지 올려주면 솥밥 준비 완료. 짝꿍아, 양념장에 슥슥 비벼서 먹으면 정말 기가 막히지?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굴솥밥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님들 숨은 레시피 공유해주시면 맛주머니 속에 담아보겠습니다.